정부는 이태원 참사 발생 시각을 시월 이십구일 밤 열 시 십오 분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이때부터 소방과 경찰의 신고 전화가 빗발쳤는데 이 가운데 일일구 신고자 두 명이 숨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각각 밤 열 시 사십이 분과 열한 시 일 분에 직접 일일구로 전화를 걸었습니다. 소방대원의 질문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지만 참사 발생 최대 사십육 분이 지날 때까지 살아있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특수본은 밤 열 시 십오 분 이후에도 사망자를 줄이거나 부상자를 최소화할 수 있었다며 이때 구조 책임자들이 제대로 된 구조활동을 했는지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오후 열한 시 정도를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습니다. 소방뿐 아니라 경찰과 지자체의 현장 대응도 마찬가지 기준에서 수사 중입니다. 이임재 전 용산경찰서장은 오후 열한 시까지 상황을 보고받지 못했다고 주장했지만 이날 밤 열 시 삼십이 분 용산서 상황실장과 통화를 했고 사 분 뒤엔 무전으로 현장 지시를 내린 사실도 드러났습니다. 특수본은 해당 무전이 참사 관련 지시인지는 조사 중이라면서도 무전 내역만 놓고 보면 이 전 서장이 상황의 급박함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. JTBC 박지영입니다.